할 텐데요. 이 네박자 이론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또 깊이 들어가면 되게 복잡해지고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냥 제가 여기에 이제 강의를 하는 거는 저기 아주 기초적인 거, 기본적인 거, 간단한 거 이런 것만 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너무 깊이 들어가 버리면 막 머리가 아파져요. 자, 반복해서 하나만 더 이렇게 해보자면, 우주, 우주 운행의 원리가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에요. 자축인묘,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반대로는 흘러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각각의 띠가 가지고 있는 서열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로 이렇게 흘러가는 이 순행의 원리에 입각하여서 띠의 서열이 만들어진다는 거, 그 개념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먼저 말씀드린 게 이 소띠를 중심으로 해서 이걸 나라고 봤을 때 쥐띠는 나보다 나 이전에 있었던 글자니까 윗사람이 되고, 이는 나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이거는 아랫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예를 들어서요, 쥐띠가 있고 이게 이제 아빠예요. 아빠. 엄마가 돼지띠. 근데 아들이 토끼띠, 딸이 있는데 딸이 양띠. 자, 이런 가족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실제로도 이런 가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라는 글자는 어, 이 글자 하나만 사실은 바라봐서는 되지가 않고요. 그룹을 지어서 해석을 해보는 거를 좀 알아야 됩니다. 그룹. 뭐냐면 어, 신자진이라는 글자가 어, 이게 이제 삼합이라고 우리가 그러는데 세 글자가 모여서 사회적인 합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라는 글자가 있다면 자라는 글자 이것의 삼합은 신자진 삼합이 되고 이 해, 엄마, 아들, 딸은 해묘미 삼합이에요. 해묘미 삼합. 그런데 그런데요. 신자진 삼합을 중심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신자진 삼합을 중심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신이라는 글자, 신이라는 글자가 오기 전에 무슨 글자가 있었냐면 미가 있었단 말이에요. 자라는 글자가 있기 전에는 해가 있단 말이에요. 해 다음에 자가 오니까 해가 있고, 진이라는 글자 이전에는 묘가 있습니다. 묘 다음에 진이에요. 그러면 아빠 쥐띠 입장에서는 엄마 해 돼지띠, 아들 토끼띠, 딸 양띠가 모두 자기보다 띠의 서열이 높은 거예요. 높은 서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높은 서열이라는 게 뭔 뜻이냐? 내가 머슴이라면 서열이 높다는 거는 왕이, 왕이죠, 왕. 내가 왕을 모시고 있는 거예요. 임금을 모시고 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마누라도 모셔야 되고 아들도 모셔야 되고 딸도 모셔야 되고, 그러면 이 아빠가 어떻게 되느냐? 흔히 하는 속된 말로 등골이 휘는 거죠. 이 왕을 세 사람을 모셔야 되니까 죽겠는 거죠. 너무너무 괴롭다. 아, 나 죽고 싶다. 나 돈 좀 이제 안 벌면 안 되냐. 근데 에, 이 왕이 세 사람이니까 이 왕 세 사람을 모시기 위해서 자기가 어떻게 해요? 엄청나게 고생하면서 돈을 벌어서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임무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돈을 벌어서 용돈도 주고 외식도 시켜주고 놀러도 가고 원하는 것도 사주고 원하는 것도 해주고 그렇게 했을 때 엄마, 아들, 딸이 쥐띠 아빠를 대우를 잘 해주느냐?
별로 대우를 잘 안 해줍니다. 왜냐하면 어, 왕의 입장에서 머슴이 자기를 잘 보필하고 잘 모시 받들어 모시는 거는 감사한 일이 아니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감사해 하겠지만 그렇게 감동이 없어요. 감동이.